전자면 신기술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 솔직히 그 별풍선 그 시그니처가 하고 싶고 그거 어떻게 하는 기고 저 전문가 없나요? 아프리카 도우미에서 시그니처 사운드 들어가면 설정됩니다 형님. 시그니처 사운드 설정 있네. 하지 말라. 하지마 이 개새끼야.
하지 말라. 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소리가 왜 이렇게 X 나오냐 얘들아? 음질 개똥 쓰레기인데? 별풍선을 쏘고 여기 특정 단어를 설정해놓고 그거를 전자기입으로 치면 하지 말라! 하지마 이 개새끼야! 이게 나온단 말이지. 쉬지 말라로 설정해놓고 얘들아 5개 쏘고 쉬지 말라 쳐봐.
쉬지 말라.
안 되는데? 탈출가라도 쏘는 진짜 체크했어. 진짜 했어.
별풍버억 하지 말라.
쉬지 말라를 치라고.
별풍버억.
하지 말라! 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아, 웹캠 마이크로 잡혔구나 이거. 야, 이 마이크 설정 어떻게 바꾸냐. 관리. 하지 말라. 하지마 이 개새끼야. 하지 말라. 하지마 이 개새끼야. 아, 됐어 됐어 됐어. <laughs> 웃음소리 키키침 나오는 걸로 할게. 이렇게 됐고 레게노 해야 레게노 레게노. 혹쉬로 할게. 학생 하와.
별풍버억.
아, 씨, 깜짝이야. 잠시만. 아, 녹음 중이었는데.
키읔 키키윽 키키윽 키키윽.
야, 다한 것 같은데.
키읔.
요거거든요, 여러분들. 한번 쏴주시면 안 되나요?
여기는 생방이랑 유튜브랑 다른 게 없네.
아우, 반갑습니다. 아,
키읔.
웃음소리 존나기네. 잠깐만요, 여러분.
유도.
하지 말라. 하지마, 이 개새끼야.
기훈이 형 배에 바람 불어봐도 되나?
학생. 아니, 재밌네. 깨마 뺄게.
알 넣어줄 수 있나?
학생. 아!
형 나 퀵비 안 줄 건가?
학생. 아. 혹시가 쓰기가 존나 편하네.
별풍버억. 유튜브 친구들.
하와. <laughs> 오늘의 먹방은요, 저 혼자 먹방을 좀 해보도록 학생.
하나만 먹을 순 없니?
시그니처 사운드라고 아프리카에 뭐 생겨가지고 지금 설정해놨는데 제 목소리가 많이 들릴 거예요, 여러분들. 오늘 먹을 메뉴는 뼈찜이고요, 여러분들.
기훈이 형 다이어트 안 하시나요?
학생. 하지 말라. 하지마 이 개새끼야. 아니, 밥 좀 밥.
유튜브 친구들.
하와. 얘들아, 밥 좀 먹자. 밥 좀 먹자.
그만 먹어 상처. 오늘 시그니처 풍 쏜다고 10,000원 썼는데 환불 가능한가?
학생. 아, 밥 좀 먹자고. 뼈찜 시켰고.
별풍 풍버.
말 좀 하자. 가격은 28,000원입니다.
먹자. 다음에 시그니처 사운드 가요이 버전도 만들어줄 수 있나?
학생. 아, 만들어줄게. 니 혼자 먹고 니 혼자 대답하고 뭐 북치고 장구치고 뭐 다 쳐라, 다 쳐.
별풍버.
와, 맵대. 시작할게요, 뼈찜. 야, 이거 맛있지?
기훈이 형 입술. 해도 되나?
하지 말라! 하지 마, 이 개새끼야! 아! 좀 그만 좀 해라, 제발! 시끄러워 죽겠네. 깍두기 빼. 끄적을.
그냥 반만 먹었으면 유튜브 안 올라갔는데 시그니처 때문에 유튜브 각 잡혀서.
나가라!
별풍버.
뼈를 한 마디씩 뽀사야 된다. 와, 국물 먹어. 국물이 좀 식었네. 뼈찜은 또끈또끈한데.
별풍버.
라가로!
별풍버. 별풍버. 별풍버.
나 한마디 안 해도 되겠는데?
별풍버.
나가라!
나 있다, 나 있다.
별풍버. 별풍버.
나가라!
단가를 올려줄 순 없겠님.
귀요미. 당면이 지기네. 다음에 당면 추가해서 먹어야 돼, 여기는.
별풍버.
하지 말라! 하지마, 이 개새끼야!
내가 전자레인지 올릴게. 아, 따마. 시끄러워 밥을 못 먹겠노. 내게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닌겨.
피온 나 야식 먹을까?
하지 말라!
먹어.
하지마, 이 개새끼야!
<laughs> 왜 못 먹게 아싸야?
가연이 행복지수 멈췄다 우양호.
견뎌. 개왕건이 고기. 네. 여기에 깍두기. 네. 플러스 밥. 네. 그리고 당면. 네. 진짜 레전드 선택인데? 기훈이 어깨 왜 이렇게 넓냐라고 하는데 이번에 수트 맞춘다고 몸 그거 쟀거든? 재주시는 분들 깜짝 놀라는 거야. 자기가 연예인도 많이 하고 있는데 소지섭 씨랑 어깨가 똑같다 하대? 근데 나 비율 왜 이러냐?
어깨 소지섭인데 머리 크기가 오달수 아닌가?
학생 견뎌. 아, 견뎌는 없을까? 짜증나는데? 견뎌. 아. 원래 제가 여러분들 원래 배 안 고픈데 여러분들 위해서 억지로 많이 먹잖아요. 오늘은 진짜 찐텐으로 배고파서 먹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정말 야, 오늘 찐텐 행복 나오는데? 뼈찜이 아버지 먹으면 입맛 확 돋으면서 개맛있어. 매콤하니. 레전드 마지막 한 숟가락 딱. 아, 한 공기 더 먹고 싶다. 와!
스트레스 개 풀리노. 와, 마. 아니 근데 이거 2, 3인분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 말이 되나? 뭐 빼먹었나? 몇 개 먹었지? 한 2개밖에 안 먹었지 않나? 깔끔하지 않냐? 인간 다이스 메타. 불고기 시킬걸. 아, 알제? 밥 먹으면 개레전드는 거. 뭐야? 에이 당근 씨. 아, 와라 아쉽노. 아, 오늘 왜 이렇게 잘 들어가지? 뼈찜 드세요 여러분들. 진짜 지기는데? 고마이 지긴다. 좀 배부르다 싶을 때 멈춰야 됩니다. 아니면 저처럼 됩니다. 뼈찜 먹으면서 나랑들을 먹니 하라고 하는데 그래도 건강한 생각해야지. <laughs> 와, 좀 아쉽노 오늘. 빙수? 아, 빙수도 살찌는데. 빙수는 근데 사실 물이라서 좀 살은 안 찔 것 같기도 하고. 다만 좀 달 뿐. 과연 뭐야?
사랑해요.
취했지?
나 안 취했는데?
취했구만 눈 보니까 딱.
별풍버.
가인이 친구랑 맥주 한잔 먹고 왔거든.
나가라!
뭐고?
시그니처 사운드 등록했어. 가인. 술 얼마나 먹었는데 솔직히 말해봐.
많이 먹었어.
뭐고 살 뺀다고 밥 한 그릇 먹어놓고 빵 먹는 건 뭔지.
학생.
나도 할래.
요호호 요호 요호 그거 해, 알겠지?
요호호 요호 요호
형님들 요호호로 바꿨거든요.
요호호 요호 요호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별풍버.
요호호 요호 요호.
하지 말라! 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요미랑 그거는 내일 가인이 술 깨면 할게요. 술 깨면.
대홍단 감자 아니노.
학생.